네, 안녕하세요. 건강하게 지내시죠? 따뜻한 봄이 돼서 바깥에 볼 것도 많고 먹을 것도 많은데요. 집에서 식사하시고 나서 낮잠을 너무 많이 주무시면은 밤에 그 밸런스가 깨져서 불면증에 시달리게 되시거든요. 그러니까 낮에 낮잠을 주무시고 싶다 하시면은 십 분에서 삼십 분 내외 정도로만 취침을 해주셔야 돼요. 너무 많은 시간 주무시고 밤에 잠 안 오신다고 투덜투덜 하시면 안 되세요. 낮에는 삼십 분 이내로 잠 주무시는 거 잊지 마세요. 네, 건강하게 지내시고요. 음식 골고루 챙겨 드시고요. 네, 오늘은 첫 곡으로 문희옥의 평행선이라는 곡을 할 거거든요. 미스 트롯에서 리믹스 해가지고 부른 곡인데요. 한번 같이 가볼게요. 맨 처음에는 오픈, 다리를 오픈하신 상태에서 골반을 움직여 주실 거예요. 활기차게 골반 움직여서 고관절하고 골반 부분 풀어주실게요. 이렇게 서른두 박자를 가세요. 그 다음에 음악 시작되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렇게 하시면서 다 갈 거거든요. 다리를 서클 하시면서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다리를 살짝 들어주실 거예요. 만약에 나는 다리가 들기가 너무 힘들다 그러면 팔만 요렇게 요렇게 그냥 서클 해주시면 되세요. 한번 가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한 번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렇게 가주시면 되세요. 그 다음에 가사 나오기 전에 네 박자가 남거든요. 그때 박스 스텝을 가실게요. 오른발 하나, 둘, 셋, 넷 해서 제자리에서 다시 오픈한 상태로 오시면 돼요. 하나, 둘, 셋, 넷 오셨어요. 그 다음에 한쪽 손 총 쏘시면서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한 발 세우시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반대쪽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스텝 터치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평행선을 그리는 모양. 노래에서 평행선이랑 가사가 나와요. 평행선 모양으로, 평행 모양으로 옆으로 가시면 되세요. 한 번 더 가보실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옆으로 가세요. 네 번 왔다 갔다 벌려서 앞으로 쭉쭉 뻗을게요. 이렇게 가시면 첫 번째 동작이 끝나실 거예요. 두 번째 동작은 엄청 쉬우세요. 옆쪽으로 그냥 걸어만 가시면 돼요. 팔 어깨에다 찍으시고요. 어깨 회전 시키실게요. 팔로 돌려서 어깨 회전 두 번씩 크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한 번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위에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해주시면 되세요. 이 동작 이어서 그냥 가보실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크게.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한 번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오른손 가고 왼손 가고 위, 아래, 위, 아래, 위, 아래, 위, 아래. 이렇게 가주시면 되세요. 그 다음 동작은 옆쪽으로 네 번을 걸어가실 건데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런 느낌으로 걸어가실 거예요. 발바닥 전체를 바닥에다 누르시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한쪽 발 나가시면서 S자로 그려서 위에서 아래로 내려오시면 되세요. 반대쪽도 똑같이 가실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반대발 나가서 S자 그려요. 자, 똑같이 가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뒷동작만 틀려요. 반대쪽 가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이렇게 가시는데 마지막에는 둘, 둘, 셋, 넷까지만 해주시고 바로 이어서 처, 처음에 했던 동작을 이어서 두 번째 파트 가주시면 되거든요. 가봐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기에서는 여덟 번 가요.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까지만 하시고 다리 벌리시면서 다시 한번 요 동작을 이어주시면 되세요. 아셨죠? 노래가 시작되면은 골반 많이 움직여주세요. 고관절 부분 활성화시켜주시고요. 골반도 활기차게 움직여주세요. 자, 음악 맞춰서 가겠습니다. 골반 움직이고 헤이! 팔 위로 헤이! 더블! 헤이! 돌리고 박수!
헤이!
나는 나밖에 모르고
반대!
너는 너밖에 모르고 서로의
옆으로! 팔 쭉! 헤이! 한 번 더!
나는 나밖에 몰랐지.
헤이!
너는 너밖에 몰랐지.
옆으로!
서로의 만날 수 없는
헤이! 어깨 얹고!
아주 사랑하고 있는데 서로 바라보고 싶은데 너는 나를 쓰지 못하고 다른 길을 가고 있어.
크게! 한 번 더! 오른발이 위로! 헤이!
둘이서 다시 만날 수 없는 날,
헤이! 반대!
다른
헤이! 옆으로!
둘이서 사랑할 수 없는 날,
제자리! 헤이!
평행선 평행선
네 번! 위로! 셔플! 헤이! 박수! 헤이!
나는 나밖에 모르고
반대로!
너는 너밖에 모르고 서로의
어깨! 쭉! 헤이!
나는 나밖에 몰랐지.
어!
너는 너밖에 몰랐지.
헤이!
서로의 만날 수 없는
팔 쭉 가요! 어깨 얹고!
아주 사랑하고 있는데 서로 바라보고 싶은데 너는 나를 쓰지 못하고 다른 길을 가고 있어.
크게! 어깨! 오른발 위아래! 어!
둘이서 다시 만날 수 없는 날,
헤이! 어! 헤이! 반대로!
둘이서 사랑할 수 없는 날,
제자리! 헤이!
평행선 평행선.
네 번! 네, 이번 노래는 장민호가 부르는 노랫가락 차차차거든요. 맨 처음에 여덟 박자 그냥 흘려보내시고요. 그 다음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위로 둘, 둘, 셋, 넷 아래쪽 다시 가요. 이렇게 똑같은 루틴으로 세 번 가실게요.
위로 올려서 왔다 갔다 하세요. 아래 다시 한번 왔다 갔다 하시고 위로 가서 왔다 갔다 하세요. 이렇게 가시면은 끝나세요. 맨 처음 동작은 옆으로 가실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이에요. 노세노세 그러고 가사가 나오거든요. 그때 옆쪽으로 움직이면서 갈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넷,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팔은 어깨 높이까지 딱 이렇게 두실게요. 아래쪽으로 처지지 않게 하시고 위로 들어서 올리시는 느낌이세요. 어깨 이렇게 당기지 마시고 팔만, 팔꿈치만 들어서 올리시는 거예요. 이 동작 한번 가봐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렇게 반복해서 가주시면 되세요. 이쪽에서 끝나시면은 다리를 오픈하시면서 허벅지 두 번 치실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이세요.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앞쪽으로 걸어가실게요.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넷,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차차차, 차차차 가사가 나오거든요. 그때 앞에서 그냥 차차차, 차차차 리듬 타시면서 오시면 되세요. 네, 그렇게 하면 일 절이 끝나시는 거거든요. 그 다음에는 박수, 박수 네 번 치시고 제자리에서 발을 잘근잘근 밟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요렇게 다리 오른발 왼발 계속 번갈아서 제자리에서 다리 허벅지 모으시고 밟아주시면 되세요. 그런 다음에 다시 처음 동작 들어가시면 되세요. 자, 어깨 딱 잡으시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넷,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다리 나가시면서 허벅지 두 번씩 겨드랑이 치고 한 번 더 갈게요. 겨드랑이 앞으로 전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차차차, 차차차. 요 동작을 가주세요. 그 다음에는 하나, 둘, 셋, 넷 다시 다리는 무릎을 접으실 거예요. leg curl이라고 하시거든요. 엉덩이까지 접어 올리시면 더 좋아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옆으로 가세요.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한 번 더 갈게요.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런 다음에 옆쪽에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동작 다 하셨어요? 한 번 더 가요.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러면 장민호가 마무리 지면서 노래가 늦어지는 부분이 있거든요. 여기서 한 번만 더. 하나, 둘, 셋, 넷 하시고 그냥 무음같이 나오는 부분이 있어요. 거기에서 손목 돌려서 아래쪽으로 내려와서 포즈만 취하세요. 네, 그 다음에 마지막에 차차차 하면서 끝나거든요. 이렇게 포즈 취해주시면 되세요. 네, 그러면 노래 맞춰서 가보실게요. 여덟 박자 그냥 흘려보내시고 아래에서 둘, 손 뒤집었다 엎었다 해주세요. 뒤집고 엎고 뒤집고 엎고 위에서도 마찬가지로 뒤집고 엎고 이렇게 손목 움직여 주실게요. 네, 노래 맞춰서 가실게요. 헤이, 뒤로, 헤이, 헤이, 뒤로, 한 번 더, 헤이. 자, 옆으로 갈게요. 헤이,
노세 노세 잘 노서라 늙어지면 뭐하리 광고의 십일 꿈이요 알창을 뛰어라.
헤이, 후, 헤이, 박수,
얼씨구 절씨구 차차차 이 혼자 좋구나 차차차.
헤이, 앞으로,
바람추성 마마방장 아니 보지는 못하리라.
헤이, 후,
차차차 차차차.
박수, 아이고, 헤이, 아이고, 헤이,
노세 노세 잘 노서라 늙어지면 뭐하리 광고의 십일 꿈이요 알창을 뛰어라.
후, 헤이, 박수,
얼씨구 절씨구 차차차 이 혼자 좋구나 차차차.
헤이, 앞으로, 헤이,
바람투성 마마방장 아니 보지는 못하리라.
후,
차차차
헤이,
얼씨구 절씨구 차차차 지 혼자 좋구나 차차차.
옆으로, 한 번 더,
얼씨구 절씨구 차차차 지 혼자 좋구나 차차차.
헤이, 뒤에서,
바람투성 마마방장 아니 보지는 못하리라. 차차차
한 번 더,
아니 보지는 못하리라.
헤이, 손목 돌려서 아래로.
차차차.